안녕하세요, 꼬마주주입니다. 저 오늘은 얼굴을 안 보여주는 이유가 제가 자동 맵을 만들었어요, 슈퍼마리오 메이커에. 근데 그걸 또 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하는데 이거 2분짜리인가? 아닌데 4분 아니면 10분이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바로 자동 맵입니다. 저 이렇게 막 이거 움직이고 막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. 여긴 잠깐 안 가요. 제가 이렇게밖에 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어쩔 수 없이 이거밖에 안 돼서 이걸 투구를 빼는 이유가 투구를 쓰기 때문이죠. 이 투구가 제일 중요해요. 저 그리고 괴물은 왜 만들었을까 내가 해보니까. 지금 밤 아닙니다. 지금 거의 밤 된 거예요. 지금 8시예요. 지금 8시에 찍는 거예요. 아유, 그런 나중에 그 뭐냐 마인크래프트로 한번 그거 찍어보려고요. 한 살 됐다고 축하한다고 생방송으로 한번. 이건 움직여야 돼. 문은 우리가 열어야 되니까. 끝. 별로 안 걸리네. 나나나나나 나나 나. 깼고요. 아, 카메라맨 위 뭐 올려주세요. 네. 그러면 꼬마주주 채널은 끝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슈퍼마리오 메이커.